주식하는 분들 지금 뭐 가격이 너무 폭락을 해가지고 굉장히 속 쓰린 분들에게 제가 염장을 지르는 것 같아서 매우 죄송스럽습니다만은, 아니 그러면 지금 뭐 부동산은 좋냐, 부동산 때문에도 지금 괴로워 죽겠다 이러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아주 중요한 결정을 할까 말까 하는 분들이 있죠. 어떤 분들입니까? 예, 지금 부동산에서 손해본 거를 이렇게 마침 폭락한 주식을 사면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건 정말 하늘이 준 절호의 찬스가 아닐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주식을 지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주식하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지금 주식 전문가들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이런 얘기를 해요. 지금 주식 팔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주식을 갖고 있는 분들의 심정은 어떨 것 같습니까? 이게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왜 고통스럽냐면은 매번 끊임없이 선택을 강요당하고 있잖아요. 뭡니까 선택? 팔아야 될까? 보유해야 될까? 아니면 갈아타야 될까? 이 세 가지 선택을 매일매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선택하려고 고민한다는 이 과정, 이 에너지가 얼마나 쓰입니까? 그리고 지금 같은 때는 온통 부정적인 얘기 일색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도 여러분이 인내를 가지고 과연 그 주식을 가지고 있을 수 있을 거냐, 그 믿음을 변치 않고 가지고 있을 수 있을 거냐, 이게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너무 인간은 그런 거에 지치게 돼 있어요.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팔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부동산은 안 힘드냐? 부동산도 힘들어 죽겠다. 지금 역전세난 나고, 그리고 가격 떨어지고 금리 올라가고 죽을 것 같다. 뭐 손해보고 사둔 분양권은 다 마이너스고 죽을 것 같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부동산은 성공하냐 이거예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주식과 부동산을 가르는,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뭐냐면은 매도입니다. 매도. 주식은 그렇게 수많은 고민을 하고 결정을 하려고 하는 그 에너지들을 쓰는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는 바로 이거죠. 예, 클릭 한 방으로 내 거를 팔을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주식의 매력이자 주식의 어마어마한 함정이죠. 자, 그런데 부동산은 어떻습니까? 부동산은 안 팔린다는 거예요. 내가 괴로워 죽겠는데 제발 좀 팔아달라고 하는데 그래도 안 팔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안 팔린다는 것이 여러분을 부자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 팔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포기하잖아요. 포기해버리니까 어떻습니까? 에너지를 덜 쓰게 돼요. 그래서 덜 힘든 거예요. 이게 주식과 비교하자면 덜 힘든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백분의 일 정도로 적어요. 예. 그 정도로 에너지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 에너지도 적게 들고 확률도 높아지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바로 그 이유가 매도가 되느냐 안 되느냐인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부동산이 매도가 안 된다고 너무 괴로워하죠? 매도가 쉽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식같이 되는 거예요. 더 점점 점점 구렁텅이로 빠지는 것이고, 매도가 된다는 사실을 아는 그 순간 계속 고민하게 된다는 거예요. 매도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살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얘기 하나 해볼게요. 예, 메타인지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죠? 예, 메타인지라는 건 뭐냐면은 예, 본인이 얼만큼 능력이 있는지를 스스로 판단한다라는 거예요. 심리학자들이 이런 실험을 한번 해봤대요. 성적이 상위권에 있는 사람들과 성적이 하위권에 있는 사람들한테 어, 기억력 테스트를 한번 해본 거예요. 어떤 거냐면 전혀 연관이 없는 단어 한 수십 개를 쫙 들려주고 이걸 갖다 얼마나 외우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전혀 연관이 없는 거니까 공부를 잘하는 사람과 공부를 못하는 사람도 어쨌든 조건은 똑같은 거잖아요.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어, 심리학자들이 문제를 하나 냅니다. 본인이 그렇게 해서 단어를 기억하는데 그 단어를 얼마 정도까지 기억할 수 있겠냐라고 한번 짐작을 해보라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이십 개라고 그러면 아, 이십 개에서 나는 한 다섯 개 정도 기억할 것 같아요. 뭐 여섯 개, 열 개는 기억할 것 같은데요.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의 능력이 어느 정도쯤 될 거라는 걸 예측할 수 있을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확연한 차이가 나더라, 이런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 성적이 상위권에 있던 학생과 하위권의 학생의 차이는 기억력의 차이는 거의 없더라, 이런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몇 개를 기억하느냐의 문제는 거의 비슷하게 기억하더라, 이런 얘기예요. 근데 결정적인 차이는 어디서 나냐? 상위권 학생들은 본인이 몇 개를 맞출 것 같다라는 것을 거의 근접하게 맞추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나 하위권 학생들은 본인이 몇 개를 맞출 거다라는 그 얘기에 아주 많이 벗어난 이런 모습을 보이더라, 이런 얘기예요. 이게 뭡니까?
이게 메타인지라고 하는 거거든요. 본인의 능력이 얼마나 있느냐 없느냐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 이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결국은 성적을 올리느냐 안 올리느냐도 결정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매우 중요한 생각입니다. 본인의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 안 되는지를 모르면 모를수록 점점 점점 구렁텅이로 빠집니다. 돈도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같은 폭락장에 견딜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 본인의 능력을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못 견딥니다. 그거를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본인의 능력을 아는 사람은 난 이런 걸 못 견뎌 라는 본인의 능력을 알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매도를 못하도록 꽁꽁 묶어야 돼요, 본인을. 이, 이 대목에서 예, 그리스 신화가 하나 생각이 나요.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알고 있는 얘기죠. 예, 사이렌에 관한 얘기입니다. 사이렌이라는 요정이 너무 아름다운 소리를 내서 그 바다를 지나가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 소리에 유혹이 돼서 막 바다에 빠져 죽게 만들거나 아니면 배를 난파시키는 이런 일이 계속됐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귀향하고 있던 오디세우스가 이 사실을 알고 마음을 굳게 먹고 나는 절대 저 소리에 유혹되지 않고 이 바다를 건너갈 거야 라고 마음을 먹었습니까? 예, 맞아요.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한 일이 뭡니까? 그래서 한 일이 본인을 기둥에다 똘똘똘똘 묶어놔라 라고 얘기를 했고, 선원들은 모두 밀랍으로 다 귀를 막아라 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바다를 지나면서 사이렌이 어마어마한 소리로 유혹을 하는데 너무 고통스러운 거죠. 왜냐하면 바다에 빠지고 싶은 어마어마한 충동을 느끼는 거죠. 그런데도 몸이 꽁꽁 묶여있는 바람에 빠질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래서 그 고통을 견뎠더니, 고통을 견딘다기보다 그 고통을 견딜 수밖에 없게 구조화해놨잖아요. 예, 몸을 꽁꽁 묶어놨으니까. 그래서 결국 그 바다를 건너서 살아나게 됐다라는 얘기지 않습니까? 예, 메타인지죠. 오디세우스는 이러한 사실을 알고 본인이 이 유혹을 견딜 수 없을 거다라는 걸 알고 본인의 몸을 꽁꽁 묶어서 이 위기를 벗어난 거지 않습니까? 여기서 메타인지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아, 나는 견딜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버티다가 다 물에 빠져 죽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능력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 지능의 차이가 아니라 본인의 지능의 수준, 본인의 능력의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지금 같은 때도 본인의 능력을 잘못 파악하고, 아, 내가 열심히 공부하면, 내가 가치 투자를 열심히 하면, 내가 장기 투자를 하면 내가 이런 폭락장도 다 버틸 수 있을 거다 라고 아직도 본인의 능력을 잘못 알고 있으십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본인의 능력은 그렇게 과다하지 않아요. 예, 왜 그러냐? 확률이 증명하고 있잖아요. 주식에서 성공한 사람 얼마나 됩니까? 대한민국에서 특히. 외국은 달라요, 상황이. 예. 대한민국에서 도대체 주식으로 성공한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일반인들 중에서는. 그런데 그 일 퍼센트에 본인이 들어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 정말 메타 인지 능력이 제로에 가까운 거예요. 예. 전혀 모르는 거예요. 본인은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몸을 꽁꽁 묶으셔야 됩니다. 예. 근데 묶을 방법이 없잖아요. 그럼 뭐 해야 돼요? 본인의 몸을 꽁꽁 묶을 수 있는 배라도 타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부동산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고통스럽습니다. 주식도 고통스럽고 부동산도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부동산은 구조적으로 우리로 하여금 구조적으로 매도로 확 던져버리지 않도록 만드는 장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은 그 유혹의 바다를 건널 수 있게 만들어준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도 여러분, 여러분의 능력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주식을 하시려고 합니까? 또 이런 분들 있죠. 부동산에서 괴로우니까, 부동산에서 좀 손해봤다고 생각이 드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주식 마침 폭락도 했으니까 보니까 대가들은 지금 같은 때 막 주식 긁어 모은대더라. 나도 한번 지금 같은 때 긁어 모아서 부동산에서 손해본 거 만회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예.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능력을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물론 지금 같은 때 사면 이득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식의 기본적인 건 변함이 없어요. 그렇게 또 올라갔다가 또 폭락하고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 반복되는 과정에 여러분들 과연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냥 다 모든 걸 다 때려치우고 그냥 다 팔아버리고 다 끝내버리고 싶은 이 어마어마한 유혹, 이거 여러분들이 버텨낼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이제 들어가면 버텨낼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왜 그걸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의 능력, 인간의, 보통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인간의 능력, 왜 이걸 무시하려고 합니까? 여러분, 주식 여태까지 하셨던 분들 지금이라도 예, 주식 때려치세요. 예, 그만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보통의 그래요. 똑똑한 사람들, 보통의 똑똑한 사람들까지 다 포함입니다. 보통의 똑똑한 사람들 정도로는 이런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예, 너무 고통스러워요. 예, 그리고 결과도 항상 안 좋습니다. 지금이라도 주식 그만두세요. 그리고 지금이라도 주식시장에 뛰어들려고 하는 사람, 정말 메타인지, 본인의 능력, 인간의 능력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뛰어들려고 생각하세요. 지금 들어가면 살지 않아요. 똑같은 과정을 거칩니다. 아니 왜 지옥불로 뛰어들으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네, 그런 짓 하지 마세요. 그리고 부동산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 안 팔려서 괴로운 분들, 주식 같은 고통에 비해서 백분의 일이라는 것만 알아두세요. 그리고 이렇게 구조적으로 안 팔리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남는 거고 우리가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 사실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